안녕하세요. 자, 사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걸쳐두고 손을 한번 빼볼까요? 자, 두 칸 젖힐 거냐 치받을 거냐. 음, 자, 여기서는 그냥 젖히는 수도 존재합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백이 밀었군요. 자, 늘고 빠지겠죠. 뭐 이렇게 하고 좌상귀 쪽 요 자리가 좋긴 좋은데 여기서 흑이 이제 백이 밀어간 수로 그냥 있는 수가 더 좋았거든요. <clears throat> 아, 여길 바로 오는군요. 자, 여기 가고 그렇게 찌르고 막을 수도 있고 그냥 막을 수도 있겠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은 그냥 찌르고 막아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었어? 이 자리가 일단 좀 아픈데 다음에 이제 입구 짜가면 못 살아있는 그림이긴 한데 당장 잡으러 가진 않, 않죠, 저도. 자, 하나 들여다봐서 있게 만들고 한 칸 정도 안 두나? 이건 받아야죠. 음... 자, 일단 뛰어나가고 이 정도로 뭐 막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으면 이제 붙여서 나가겠다는 얘기죠. 붙이면 안쪽을 젖혀서 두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가만히 늘어서 아예 그냥 대꾸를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지금은 그냥 대꾸를 안 해주고 그렇게 다음에 젖히고 이윽 잇고 끊어가는 형태를 노리겠다, 그런 얘기죠. 어, 어디 보자. 일단 뭐 그거는 뭐 별로 무섭지 않으니까.
하나, 둘, 셋.
자, 역시 큰 자리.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걸 붙이고 치받고 나와 끊겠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어깨를 짚어서 자, 일단 밀어주고 또 밀고 자, 일단 끼워 이어서 어딜로 보강을 할 거냐. 이쪽으로. 그러면 이제 중앙을 그냥 끊어서 두텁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상대방이 음, 글쎄요, 뭐 흑의 입장에서는 너무 두터워져 가지고 불만이 별로 없어 보이죠. 자, 하나 들여다보고 이으면 요런데 이제 지켜서 자, 두 칸 정도 가서 우하귀 다내꺼 작전. 이거는 이제 막으면 요렇게 교환을 하겠다는 그런 욕심 아닙니까? 욕심. 그리고 지금 상대가 지금 욕심을 부리는데도 굉장히 그 속도가 빠르죠.
하나, 둘, 셋, 넷,
정확한 수읽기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받아줄 거라고 지금 둔 것 같은데 그러다 큰 코 다칩니다. 치고 맞고 뛰는 것도 있고 그냥 밀어가는 것도 있고 그냥 빠지는 것도 있고.
하나,
어디서 저런 자신감 있는 수가 나오는 거야? 자, 뛰어나갑니다. 단수 치고 뭐 이렇게 쭉 돌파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쪽에 뭐 두터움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거는 막아서. 뭐야? 붙이면
둘, 셋, 넷, 다섯.
손을 빼면 어떻게 되죠? 아, 손 빼면 좀 맛이 나쁘구나. 자, 받아줍니다. 이러면은 백이 손해, 손해봤죠. 또 집으로. 괜히 붙여가지고 여기도 부, 붙이네. 뭐 아무데나 붙이면 되는 거야? 감각적으로 붙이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단. 젖히면 젖히고 단수 치고 잡으면 뒤로 쳐서. 자, 이거는 음, 이것도 이렇게 싹 붙이는 자세를 만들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늘어서 받으면 그거. 이거는 솔직하게 여기를 그냥 나와서 확 끊어봐서 둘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고 여길 민 다음에 이렇게 차렷하는 것도 있어 보이네요. 지금 요돌이의 위치가 딱 축머리거든요. 끊으면 잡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하나 밀어놨기 때문에 이거하고 나와 끊는 수도 안 됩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쪽과 이쪽의 수상전을 노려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뭐 이 수상전은 흑의 입장에서는 못할 이유가 없어 보이죠. 그러길래 왜 생각 없이 아무데나 막 갖다 붙이냐고. 형이 뭐 우스워? 형이 말이야, 감각적으로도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내가 무슨 호구도 아니고 말이야. 감각적으로 둔다고 해서 나를 이기려고 하지 마. 이거는 여기 연결하면 그냥 되는 것 같은데요.
하나, 둘,
끊으면 막아서 잡히니까. 그 왜 감각적으로 둬가지고 다 잡히고 있나? 어, 상대가 그래서 돌을 걷어버렸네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한 판 더 두자 그래서 한 판 더 두겠습니다. 어, 한 판 더 두면 뭐 이길 줄, 이길 수 있다라고 뭐 그런 꿈을 꾸고 있나 본데 한 판 더 두죠 뭐. 이 판은 살짝 무난하게 가는 척 하면서 이겨가기. 어, 지금 상대가 바둑 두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죠. 열 받았, 열, 열 받았거든 지금. 약간 그 감정, 감정이 좀 섞여 있는 착수 속도예요. 근데 그런다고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닌 거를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자, 이거 일단 그냥 받아줄까요? 에이, 왜 그래 형. 이런 건 두지 마 좀. 그냥 두 칸만 벌려도 다음에 요 자리 가면 또 아프지 않습니까? 열받아가지고 이런 수 두는 것 같은데 전혀 실수가 없죠. 초반부터 그냥 끝내기 한 느낌이죠 이러면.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무리 열이 받아도 또 이런 데를 붙여오냐. 자, 여기서는 그냥 늘면은 이거 밀고 이렇게 빈 삼각 두겠다는 얘기 같은데, 자, 일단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이것도 요렇게 두겠다는 얘기죠. 그럼 그냥 저도 요렇게 하나 들여다봐 볼까? 이거 나가면 들여다보고, 이으면 요렇게 싹 호구 쳐서 뭐 이것도 뭐 비슷해요. 어차피 여기 붙이는 맛이 좀 있으니까. 여기 씌우면 이거 어떡하지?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씌우는 것보다 더 좋은 수가 있을 것 같단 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젖히고 막을 때 막고 잡을 때 씌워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디 보자. 이거는 아 이거 좀 이상한가? 붙이면 이렇게 놔야 되나? 이거 좀 넘어가는 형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모, 모, 모양이 좀 이상한데? 아 어떻게 둬도 좋다고 봤는데 생각보다 그러진 않네요. 그거? 치고 때릴 때 치고 여기 두면. 음. 자, 상대가 여기서 또 돌을 걷어버렸습니다. 자, 첫 판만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원래는 이제 이거 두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뭐 보통의 진행이 되겠죠. 이거 가기 전에 뭐 요거 교환하고 가는 게 조금 더 센스 있는 교환이죠. 근데 이제 손, 손을 한번 빼봤고 두 칸 벌리고 이제 젖히고, 원래 여기서 흑의 정확한 수순은 이거 먼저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그냥 젖힌 수도 예전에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백이 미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이어서 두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백이 약간 더 이득인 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 나중에 요런 데가 이제 선수란 말이에요. 요런 이제 활용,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죠, 나중에. 당장은 좀 그렇고. 근데 이게 이어져 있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근처에서 활용을 안 당합니다. 뭐 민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서 갈 수 있겠죠. 하나 젖히고 뭐 젖히고 씌워가는 형태를 만들 수도 있고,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두라고 그랬어요. 이제 흑이 만약에 그냥 젖히면 치고 여길 가만히 이어라. 그래서 지금 뭐 인공지능 그래프를 놓고 보면은 이게 흑이 뭐 약간 좋은 것 같네요. 단수 치고 어 지금 보면은 손해라고 합니다. 백이.
<clears throat> 이었을 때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있는 수가 아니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있는 수가 안 좋다 뭐 이런 건 이런 얘기네요. 뭐야? 아, 이 여기 넣었을 때 그냥 그냥 끝까지 눌러가라. 아, 그렇군요. 끝까지 눌러가면은 좋다. 그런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으면 여기를 또 씌워서 어, 글쎄요. 모양은 십사, 모양은 흑이 잡히는 그림인데 있는 것은 이거 빠졌을 때 흑이 안 되는 것 같고 변신을 해야 된다라는 얘긴데 그래도 백이 좋네요. 두터워서. 그냥 평범하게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 생각나가지고 그냥 한번 바로 둬봤는데 또 이게 정수겠네요. 그럼 확실히. 이렇게 두면 그래도 이제 한 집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 서로 그냥 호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고 눈 먹자 가니까 바로 들어왔죠. 이것도 근데 약간 이쪽을 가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어차피 이거 둔다고 해서 여기 흑이 둘 것 같진 않거든요. 스스로 모양이 좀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라 이거는 이제 사이즈를 대폭 본인 스스로 줄인 느낌이에요. 잡아도 잡아도 사이즈가 좀 작다 그런 느낌이죠. 차라리 갈 거면 여기를 여기까지 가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이왕이면 이런 식으로 뭔가 웅장한 형태로 공격을 가서 두는 게 여기서 잡아도 아까 그 모양보단 난 것 같죠. 좀 이상한 것 같고 <clears throat> 여기서도 다가왔을 때 이수는 차라리 이거 두고 젖혀 있는 것이 저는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입구자로 뭐 지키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 아니면은 아예 손을 빼서 그냥 다른 데 가는 것도 있겠죠. 근데 뭐 이런 데 이제 맞으면 좀 아프긴 한데 그냥 가볍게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손 빼는 게 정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더라도 좌상귀 실전 날일자는 없고 붙이는 수밖에 없죠. 이은수도 좀 이상한 것 같고요. 역시 지금도 손을 빼거나 우하귀 쪽. 좌상귀 같은 경우는 아직 잡힐 형태가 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뭐 예를 들어 백이 손 빼고 잡으러 오려면 <coughs> 뭐 이거 그냥 끊어 먹으면은 백도 이런 식으로 그냥 지키면 살고요. 이거 와도 입구짝하고 끊어 먹을 때 가장 쉽게 빠지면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는 돌을 굳이 지금 살리려고 하는 거는 좀 이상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도 행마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좀 날렵하게 행마를 해서 빨리빨리 나가는 게 좋습, 그 좋습니다. 나와 끊는 것은 이쪽이 뚫리기 때문에 흑이 무리죠. 그래서 사실상 연결이 되어 있는 그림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좀 행마가 좀 제자리 걸음 느낌이 좀 드니까요. 오히려 이 교환은 안 하느니만 못한 것 같아. 차라리 그냥 살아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럼 나중에 흑의 백의 입장에서는 이걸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상변 쪽에 침투를 한다든가 뭐 어깨를 짚어서 삭감을 한다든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리는 게 낫지, 오히려 이런 교환을 했을 때는 상변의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어깨 짚고 이렇게 쭉 진행을 했는데 일단은 뭐 흑이 두터워서 만족이죠. 붙인 수도 약간 욕심이죠. 당연히 이런, 뭐 이런 식으로의 그림을 예상한 것 같은데 흑이 이렇게 두터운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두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백이 굳이 둔다 그러면 요 정도가 정수입니다. 요런 식으로. 지금은 근데 여기 둘 게 아닌 것 같은데 상변 쪽에 일단 침투를 해서 좌상귀 쪽 상변의 흑돌이 좀 약하니까 그래도 이쪽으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 이렇게 두면 뭐 귀를 침투한다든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서 해야 되는데 지금도 이 장면에서 뛰었을 때 이거 이렇게 좀 뭔가 좀 어렵게 가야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거 치고 이으면은 생각보다 뭐 너무 어렵긴 해서, 근데 백이 이미 여길 붙였을 때는 이 정도 각오는 하고 둬야죠. 아니면 애초에 여기서 그냥 변신을 다시 이렇게 한다든가. 뭐 당하긴 했지만 어쩔 수 없죠. 이게 오히려 이렇게 잡혀서는 오히려 백이 집으로 손해를 받고 이것도 그냥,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귀를 지키면 이런 식으로 가면 되니까. 이거 오면 또 역시 이쪽으로 가서 괜히 붙여가지고 흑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고, 어차피 백이 이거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거는 구, 굳이 귀를 단단하게 만들어줄 이유가 없잖아요. 음. 중앙으로 나간다 그래도 뭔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게 백이 여기서 이 교환들이 굳이 할 필요 없는 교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가는 게 나아 보이고, 요거 두면 이제 요렇게 나서 치고 잡으면 뒤로 끊고 뭐 빠진다든가 하면은 백이 아주 쉽게 잡히는 그림이죠. 아무튼 여기서는 뭐 별수가 안 나가지고는 흑, 백이 좀 어려운 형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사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